자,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3차함수 fx와 실수 t에 대해서 곡선 fx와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자, 일단 여러분들 문제가 나오면은 요 함수식부터 유심히 살펴봐야 되겠지, 그지? 일단 첫 번째가 요 함수식, 두 번째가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지? 자, 일단 함수식을 보니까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로 고정되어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런데 fx는 전혀 우리가 정보가 없단 말이지. 자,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을 읽어보면 3차함수에 대한 정보를 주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기역 같은 경우는 fx가 x세제곱이면 gt는 상수함수다. 자, 그러면은 기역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제 일단 x세제곱이니까 그래프 자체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야, 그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요 계속 생각해야 되는 게 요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을 유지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직선 자체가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라고 돼 있으니까 이게 상수함수가 맞는지 확인해 보려고 하면은 이 직선, 이게 y절편이지. y절편. 이게 변한다라는 소리는 이 직선 자체가 아래 위로 움직인다라는 소리야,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y절편이 직선이 아래 위로 이렇게 평행이동하다 보면은 교점이 일정하게 나오지, 한 개로. 한 개밖에 없지, 그지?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요거 gt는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상수함수로 y는 1. 그지? 굳이 뭐 이거 그리지 않아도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교점이 한 개니까 gt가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말이지. 자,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3차함수 fx에 대해서 g1이 2면, 잘 봐. g1이 2다 라는 말을 여러분이 읽을 수 있어야 되겠지. g1이 2다라는 소리는 자, 이렇게 t가 1일 때 교점의 개수가 2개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지, 그지? T가 1일 때 교점의 개수가 2개다. 그 말은 이렇게 되겠지. 다 바꿔서 말하면 자, 바꿔서 말하면 여기 직선 보이지? 직선 t 자리에 1이 들어간 거야. 그지? 그럼 y는 마이너스 x, 자, 니은입니다. 마이너스 x 더하기 1과 fx의 교점이 두 개이면 이 말이지. 자, 그럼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 자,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다 라고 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해서 직선 자체 고정돼 있지, 그지? 이렇게 고정돼 있어. 자, 요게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야. 근데 이제 3차함수가 지나갈 건데 교점의 개수가 두 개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대로 읽으면 두 개니까. 그러면은 그래프가 어떤 식으로 그려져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안 되겠지. 그지? 이런 식으로 그려지면 교점이 한 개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 나올 수 있는 경우는 올라가다가 이렇게 접하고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는 이런 형태가 그려져야 될 거야. 올라가다가 접하고 이렇게 되는. 그지? 아니면 이렇게 되든지 한 점에서 만나고 이렇게 되든지. 그지? 자, 그래서 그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런 형태. 대략 이렇게 해서 여기 접하고 올라가는 이런 형태. 그지? 여기 접하고 여기 뚫고 지나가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될 거야. 그러면은 요걸 이제 다르게 좀 그려보면, 조금 오버해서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3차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지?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 지금 이렇게 지나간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그지? 요렇게 지나가면 이 말이지. 근데 지금 이게 GT는 3인 애가 존재한다라는 소리는, GT가 3인 애가 존재한다라는 소리는 교점의 개수가 지금 이런 상황이 되면 교점의 개수가 3개인 애가 존재한다라는 이야기잖아. 그지? 그러면 t가 변할 때, t 값이 변할 때 교점이 3개 나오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지. 눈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지. 요렇게 지나가게 되면 교점 3개 나오지. 여기 지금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야, 그지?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될지 모르겠다. 자, 이렇게 이해하는 게 조금 힘들면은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지. 자, 봐. 지금 우리가 여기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라고 돼 있으니까 니은의 또 다른 이제 우리가 이해하는 방법이야. 이거지. Fx랑 마이너스 x 더하기 t랑, 그지? 교점의 개수를 GT라고 하자 이 말이잖아, 그지? 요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GT라고 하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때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넘겨서 fx 더하기 x가 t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바꾸는 이유는 얘가 지금 상수함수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상수함수. 상수함수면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수평하게. 조금 더 해석하기가 편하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쪽이 이미 fx가 3차잖아. 그지? x를 더하더라도 3차야. 이쪽은 3차 함수야. 그지? 자, 그러면은 이걸 우리가 hx다. 자, hx를 fx 더하기 x라고 잡는다면 이 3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뭐 요거랑 y는 t랑 교점이 두 개가 나오는 케이스. 그지? 교점이 두 개가 나오는 케이스는 이런 케이스지. 극대 극소를 다 가지는 케이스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그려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런 케이스단 말이야. 그리고 지금 G1이 2라는 소리는 G1이 2라는 소리는 t 자리에 1일 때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얘가 1, y는 1이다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직선 자체가 상수함수가 이렇게 지나간다는 이야기겠지. 오른쪽 그림은 이렇게 지나간다는 소리겠지. 그지? 이렇게 지나가면은 교점이 두 개가 나오지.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러면은 GT가 교점의 개수가 3개 이내가 존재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아, 이렇게 지나가면 3개가 존재해. 얘도 이렇게 지나가면 3개가 존재해. 얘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는 경우지. 괜찮지? 자, 그 다음에 디귿. GT가 상수함수이면 그 말은 아까 우리가 여기 기역에서 fx가 x세제곱이면 이라고 이야기했잖아. 그지? 그러면은 우리가 요렇게 x제곱은 교점이 하나가 나오니까 일정하게 이렇게 상수함수로 나오게 되는 거야. 근데 3차함수의 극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게 맞는지 틀렸는지를 판단하려고 하면 이렇게 되면 되겠지. 상수함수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3차함수가 극값을 가지는 게 반례가 되겠지. 다시 우리가 P이면 Q이다. 어떤 명제가 있다고 봤을 때 이 명제가 틀렸다라는 걸 보이는 게 반례지, 그지? 반례는 P는 되면서 Q는 안 되는 게 반례잖아. 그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3차함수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경우들이 있어. 자, 디귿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3차함수 그래프 모양을 지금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기울기의 변화 상태를 한번 봐봐. 자, 양수지. 양수, 양수. 0이 되겠지. 여기서 변곡점, 아, 저 뭐야, 저기 극값에서. 그리고 음수로 점점 점점 기울기의 절대값이 커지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얘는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변화를 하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변곡점이 있지, 변곡점. 그지? 변곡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가장 가파르게 됩니다. 이렇게. 그지? 절대값이 가장 크다라는 거야. 그러다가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지. 그러면은 변곡점을 기준으로 해서는 이렇게 다시 줄어듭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0이 됐다가 다시 기울기가 증가하는, 그지? 이런 형태가 되는 거야. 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만약 이때 요 변곡점에서의 접선, 그지? 변곡점에서 변곡접선의 기울기가, 이 기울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잖아, 그지? 자, 이 기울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1이라고 한다면 이 직선은 t값이 변함에 따라서 지금 직선 자체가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t니까 이 값이 변한다 이 말이잖아, 그지? t값이 얼마든지 변한다 하더라도 교점은 무조건 한 개씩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지? 이쪽으로 가더라도 교점이 한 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해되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림은 어때? 교점이 한 개가 나오니까 상수함수가 되지. 상수함수이면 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지금 극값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게 적당한 반례가 되겠지. 조금 오버해서 한번 그려볼까? 자, 오버해서 그리게 되면은 3차함수 그래프가 완전히 평평하게 이런 식으로 누워있는 상황. 이런 상황이 된다면은, 그지? 여기서의 변곡, 예, 여기서 마이너스 1인 지금 이 변곡 접선을 실제로 그려보게 되면 마이너스 1보다는 훨씬 누워있겠지, 이렇게, 그지? 이렇게 누워있는 상황인 거야. 그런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애란 말이야. 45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다는 말이지. 이거 이렇게 되면은 교점이 무조건 한 개 나오는 거야. 그지? 교점이 무조건 한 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보면 교점이 무조건 한 개씩 나옵니다. 이렇게. 이해되겠지? 그래서 뭐 예시로 뭐 반례를 들어보게 되면은 fx를 x세제곱 빼기 3분의 1x 요 정도?
요 정도 예를 들어보게 되면은 이게 반례가 되겠지. 그래서 요걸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해요. 자, 그래서 얘는 반례가 존재하기 때문에 틀렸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야. 자, 이 문제는 교점의 개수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교점의 개수. 그리고 항상 3차함수 문제가 나오면은 변곡점 요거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고. 괜찮지? 자, 이 문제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